이라고 합니다. 제가 방금 전에 좀 연습을 하다가 트로피를 뺏겼거든요. 지금 되돌려야 합니다. 그래가지고 오늘 프랭크로 한번 달려볼 건데요. 아, 좀 힘듭니다. 프랭크 랭크 십오까지 채우는 게 제 목표예요. 그래서 프랭크로 쓰고 있는데 지금 계속 불한테 죽고 있습니다. 봐봐요. 아니, 이거 솔직히 인간적으로 너무, 아니, 몬스터적으로 너무 느린 거 아닙니까? 가장 멍청한 brawler 중 한 명이 프랭크일걸요?
예?
빨리 부셔줘야 되죠, 이런 거? 아, 저 모티스 잡아야 해요. 어떻게든. 아, 한 명만 더 잡, 더 잡자, 제발. 아, 지금 사람 너무 안 죽었거든요? 꿀빨짜리가 없네. 어, 불 꿀빨, 꿀빨 것 같기도 한, 꿀빨 수 있을 것 같기도 한데. 일단 쟤, 쟤 죽여봅시다, 빨리. 아, 저 불이 지금 제일 위험하거든요? 불만 죽이면 될 것 같은데. 일단 기절로, 기절? 오케이. 안 맞았고요. 오케이. 스무스하게 일 등! 오케이, 한번 이겼고요. 제가 지금 캐릭터가 현질 안 했는데, 현질을 안 해, 현질 안 했는데 이 정도밖, 현질 안 해서 이 정도밖에 없고요.
자, 프랭크 나왔을 때 완전 좋았습니다. 페니도 안 나왔는데 프랭크 나와서 저는 근데 개인적으로 파이퍼가 가장 갖고 싶었는데, 예. 근데 프랭크가 나와버렸습니다. 그래도 뭐 괜찮습니다. 그리고 좀 슈퍼셀이 레온 너프 더, 먹, 더 먹여야 될 것 같아요. 레온 솔직히 너무 사기예요. 와, 진짜 멈추는 것 때문에 다 도망가요, 진짜. 아, 지금 셸리 죽일 수 있는 정도가 안 되거든요, 지금 레벨이. 피가. 레벨도 그렇고 피도 그렇고. 솔직히 피 많은, 많은 아니더라도 좀 더 줘야 돼요. 멈추는 걸로 공격하려면은 아무리 원거리로 공격할 수 있다고 쳐도 뭐 중거리지만 원거, 원거리인가 중거리인가 잘 모르겠지만 아, 이거 이게 확률 진짜 극악인데 한 대만 때리면 필살기 차거든요. 제 한 대만 때리고 아씨, 이런 식으로 결계를 쳐놓읍시다. 이렇게 때렸고 아씨, 이런 식으로 계속 이런 식으로 죽을 때가 많아요. 콜트 심했고 진짜 콜트가 제일 짜증나요. 근데 제가 쓰면 또 쓰레기예요. 콜트 진짜. 프랭크를 지금은 제 목표가 있기 때문에 그거까지는 올려야 되는데 상자 세 개 있고요. 이거 애들 올 수도 있으니까 빨리 부셔버립시다. 역시나. 이런 미신.
미쳤다, 진짜. 아니, 셸리불 너무 막 들어오는데. 아, 테드 형님, 죄송합니다. 지금 테드 형, 테드님 명사 따라했습니다. 죄송합니다. 저리 갈 수가 없어, 진짜. 아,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고, 진짜. 아니, 불 셸리 너무 나와요, 진짜. 저 삼백구십에서 지금 이 정도까지 떨어, 아니, 이백구십에서 이 정도까지 떨어졌거든요. 완전 빡칩니다, 진짜. 제 엘프리모 딱 보면 육 렙이었거든요. 제 김준기다? 어쨌든 쟤 죽이고요. 쟤 빨리 죽어야 돼요, 최대한. 끈질기게 따라가서 네. 프랭크 잡아볼까? 저만 뻑큐 모양으로 보이나요? 저거 봐요. 제 엘프리모한테 쏘면은 옆에 있는, 옆에 있는 애들이 와서 죽여요. 하, 진짜 이게 심했다. 애들이 저 다구리 진짜 엄청 까요. 빡칠 정도로. 그냥 셸리한테서 궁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.
마리오.
그리고 요즘 티밍 너무 심해요, 진짜. 저거 뭐예요? 또, 또, 또 저렇게 양각으로 들어와요. 네, 살았죠? 양각 잡힐 뻔했어요, 지금. 오케이.
프랭크가 근데 이거 공격 속도 느린 거에 비해서는 다 최적화돼 있어요. 저 발리 에임, 발리 에임 상태가 너무 저거 티밍 개사기 티밍 사기 아니에요? 티밍 티밍 막아야 돼요. 아 진짜 티밍 축. 저 또 저 양각 잡죠? 티밍을 한번 참교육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, 티밍 최대한 자동조준, 근접조준, 자동조준 써가지고 최대한 빨리 부시도록 하겠습니다.
오빠가 왜 저래?
일단 지금 방금 시작해서 부시, 부시에는 안 살펴도 될 것 같고요. 어? 제가 아까 저 본 닉네임인데 이럴, 이럴 때 들어가줘요. 아니, 필요 없어, 티밍. 와! 이걸 진짜 저 자신이 한심합니다. 진짜 프랭크 쓸 때. 아, 그래도 일단 목표니까. 아니 솔직히 프랭크 일 렙 때 랭크 십일까지 올렸어요. 프랭크 너무 안 나와요 진짜 상자에서. 새로운 brawler도 아니면서 그나마 지금 어? 백오십 개 피피 그거 써가지고 한 건데 저 보상해서.
불 오면 불한테서 이거 공 채우도록 합시다. 공 채우려고 했는데 먹어버렸네요. 이 발자국으로 따라가서 너무 느리다. 저희 니타 있다. 한 양각 최대한 피하도록 할게요. 셸리 여섯 개. 일단 셸리한테 최대로. 아니, 셸리 개새끼. 아, 아, 셸리. 아니, 셸리 불 왜 이렇게 들이대요, 진짜? 공 채우도록 합시다. 어, 또 죽었어. 프랭크 진짜 무쓸모다, 진짜. 여기서. 내가 못 쓰는 거, 내가 못 쓰는 거지만, 그래도 너무, 셸리하고 진짜 불 너무 나와요, 진짜. 너무 들이대요. 쟤 죽입시다, 나 짜증나니까. 설마 내가 죽는 건 아니겠지? 오케이. 잡아버리고. 뭐야.
일단 최대, 오, 죽을 것 같아. 지금 양각이거든요. 오, 살았다. 니타.
일 등.
못 나오게 막아버리, 막아버리도록 하겠습니다.
사과 한 개, 귤 한 개, 사과 두 개, 세 개, 레몬 한 개, 귤 두 개,
아, 오케이.
귤 두 개, 사과 두 개, 음,
와, 쟤 아직도 살아있나?
하나, 둘,
이번 판엔 기어코 일 등 하도록 하겠습니다, 이 여러분들. 어떻게 해서든 일 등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 등 못하면 방송 끝내버리겠습니다. 지금 불이 제일 위험해요, 저한테. 와. 와, 불 세 명. 미쳤다. 오케이. 한 대 때린 것도 이득이죠. 아니, 불 죽일 순 있는데, 제가 붙으면, 원거리에선 죽일 수 있거든요. 근데 붙으면 바로 죽어요. 삼백 트로피 떼주면 안 될 것 같은데, 불은. 왔다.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빠이빠이.